안녕하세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부산시 화명 금곡 노후계획도시정비 통합재건축 이 구역 금곡화목 협진태양 이 구역 두 개 단지 한번 손품해 보겠습니다. 특별정비 예정구역 아닙니다. 네, 주택단지 정비형의 두 번째 단지, 세대수는 천백오십이 세대고요. 네, 두 개 단지 금곡화목과 협진태양 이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곧바로 카카오맵 보시죠. 네, 금곡역은 이곳에 있고요. 학교는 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금곡초중 위치하고 있고, 자, 이쪽 라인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평면상 볼 때는 그 동선이 뭐 이쪽으로 흘러가진 않는다고요. 보통 보면 요 라인, 네, 요 라인으로 가고 이제 이 길 중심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어, 사람들이 이제 흘러가는 자리, 그러니까 유동 그 라인을 봐야 돼요. 그 라인을 본다면 이제 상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골목 사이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횡단보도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네, 사람들의 이제 교차점들이 있어요. 그곳에 이제 멈춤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소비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경쟁 협력하는 이제 업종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 자리가 이제 상권이 형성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뭐 제가 여기를 뭐 자세하게 돌아보지 않고 바로 손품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품을 하면 다른 부분들이 분명 보이겠지만 손품으로 우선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쪽 라인 돼 있고, 네, 학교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자, 바로 브이월드로 보시죠. 브이월드로 보면은 낙동강은 이쪽에 있고요. 여기 학교가 있고, 네. 자, 보시면은 약간의 이제 언덕 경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해운대와 왜 달리 여기는 건물이 이제 입체 모형이 안 나오냐 하는데, 아, 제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 체크를 했는데도 여기는 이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그 정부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학교가 여기 있고 여기의 단지가 이제 묶이게 되네요. 네. 그리고 뭐 금곡역은 이렇게 있고.